자, 이 함수 보니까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무슨 함수? 3차 함수네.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모양이 요런 모양으로 생겼을 거고 극소값을 여기서 가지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 극소값이 알파다. 극소값이 알파라는 얘기는 이 점의 x좌표가 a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이 점의 y좌표가 a였다라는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그때 극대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극대값, 극소값을 해결하려면 도함수를 구해야 돼요. 지금 이거는 fx입니다. 2x 세제곱 마이너스 3ax제곱 플러스 5a가 되고, 자, 기울기, 순간 기울기가 0인 점이 바로 극대값의 후보고 극소값의 후보죠. 그래서 도함수를 구하면 6x 제곱 마이너스 6ax 5a는 날라가고 이게 f'x. 괜찮니? 자, 얘가 0 되는 x값. 자, 얘가 0 되는 x값. 자, 6x로 묶어내면 x 빼기 a 이렇게 될 거고 x는 0 또는 x는 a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잘 봐. 극소값이 a라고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 얘가 0 되는 x값이 하나는 0이고 하나는 a예요. 그래서 얘가 0이고 여기가 a일 수도 있고 얘가 a고 여기가 0일 수도 있어. 지금 몰라. 괜찮니? 자, 그러면 어떤 게 a일지 한번, 어떤 게 여기가 0일지 여기가 a일지 뭐 모르니까 여기 집어넣어봐. F0을 한번 집어넣어봐. 0 집어넣으면 5a가 나오잖아. 어? X가 0일 때 5a네. 분명히 극소값은 y좌표가 a인 거 알고 있잖아요. 맞죠? 아, 그러면 이 점의 x좌표가 0이던 이 점의 x좌표가 0인데 f가 0일 때는 5a가 나온 거 보니까 아, 여기가 x좌표 0이네요. 여기는 a네요. 아, 그럼 얘는 a, a입니다. 이 점의 좌표가. X좌표도 a고 이 점의 극소값의 y좌표도 a라고 했잖아. 극소값이 a. 괜찮습니까? 네. 그때 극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자, 끝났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얘는 fx는 2x 세제곱 마이너스 3ax 제곱 플러스 5a인데 얘는 a, a를 지날 거예요. 그러니까 a를 집어넣으세요. 자, 그럼 얘 어떻게 되냐? A 집어넣으면 2a 세제곱 마이너스 a 집어넣으면 3a 세제곱 플러스 5a가 되고 얘가 a가 될 거다. 자, 양변에 a로 나눠주면 2a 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5가 1이다. 이렇게 될 거고, 자, 이거 풀면 마이너스 a 제곱이 마이너스 4가 되고 a 제곱이 4가 되니까 a는 풀마 2 뭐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구할 거야. 자, 근데 얘가 만약에 이거 정할 수 있어요. A가 2면 5a가 지금 a가 2면 여기는 2,2가 되는 거고 여기는 0,5a인데 얘는 0,10이 되겠네. 괜찮아? 근데 a가 마이너스 2면 여기가 마이너스 10이 되는데 말이 안 되잖아. 얘가 또 위에 있는 점. 맞습니까? 아, 그래서 a가 2구나. 마이너스 2가 아니구나 라는 것까지 알아내야 돼. 이건 3점 치고는 조금 헷갈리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그 극대값은 10이 정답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짐 싸고 가세요.